앉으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방금 전에 큼지막한 홈런을 친 우리 전 국가대표 스케이팅 선수, 네, 제갈성렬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이 야간 조명에 비친 얼굴이 너무 더 이렇게 이뻐 보이고 잘생겨
<laughs>
아유,
보이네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왜일까요? 예, 저도 괜찮나요?
네.
예, 예.
아, 예, 아유, 기본적으로
정말
<laughs> 반갑습니다.
원래 옛날부터 미남 스케이트 선수 아니셨습니까?
예.
네.
아이, 그건 좀 과장된 <laughs> 말씀이시고요.
스피드 스케이트
예. 예.
네.
선수셨다고 다들 아까부터 응원 엄청 많이 하셨어요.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야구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네.
오,
근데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이제 얼마 남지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않았잖아요.
그렇죠.
정말 온 국민의 염원이고요.
그럼요. 네.
또 우리가 동계 종목을 했던 사람으로서는 정말 꿈과 같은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잘 이제 열리는 잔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선수들이 다 메달을 듬뿍 따서 온 국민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음,
아, 네.
2018년 동계올림픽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
아,
역시
예.
역시.
스포츠맨이셔서 그런지 몰라도 그 애정이 아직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아, 게다가 과거에 이제 해설위원 하셨었거든요.
그럼요. 아, 정말. 예. 아,
어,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복귀했습니다.
그니까요.
예.
아, 지금도, 아, 복귀하셨어요.
자, 예.
아, 그러시구나. 네.
<laughs> 예.
아니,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와! 또 이것도 지금, 네, 아, 지금 인터뷰 중에, 아, 네, 죄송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네, 네. 아, 워낙에 좋은 타구가 나와서.
인터뷰 중에, 아, 경기가 워낙 또 시선을,
예. 지금 박빙으로 연출 생각보다 전체적인 연예인 팀의 그 경기력 향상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 이 폴라팀이 수비면 수비, 타격이면 타격 아주 빠짐없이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올해 굉장히 어떤 전체적인 그 순위가 박빙으로 돌아갈 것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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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천하무적 야구단이 좀 점수를 좀 앞서 나가는 상황이잖아요.
예상이 들어요. 예. 예. 그 모처럼 우리가 그 단장인 김창렬 동생이 빠졌지만 그래도 그런 거에 좀 기가 죽지 않고 더 좀 집중력을 발휘해서 경기를 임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약간 오늘 좀 느낌이 괜찮으셨나요?
예.
오늘 경기가 좀 잘 풀릴 것 같으셨나요? 원래 생각하실
사실 그 2주 전에 이 친선 게임을 했었다가 저희가 굉장한 점수 차이로 졌었어요.
아, 네.
그래서 상당히 좀 더 그 전에 게임에서 졌던 것이 오히려 지금
아,
음,
더 집중하게 만드는 요인이 아니었나, 예,
어,
음,
그랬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때 시범 경기를 발판 삼아서, 어,
그렇죠. 예. 그래서 경기는 어떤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일수록 굉장히 변수가 또 뒤따르기 때문에 스포츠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집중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끝까지. 그렇죠.
아, 네.
너무 유명해서 어쩌면 식상할 수 있지만 끝날 때까지 또 끝난 게 아니라는 얘기가 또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스포츠에 대해서 승리를 잘 알고 계시죠?
아유, 아닙니다. 아유.
어우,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아니, 여기 지금 요리술사님이 우리 저 제갈성렬 해설위원님께서 말씀을 너무 잘하신다고 우리 중계진이 좀 배웠으면 좋겠다고.
네. 아, 예. 그럼 제가 중계 한번 할까요?
그니까요.
예.
어!
아, 진짜 이 폴라팀의 경기력은요, 이 투수와 포수, 배터리가 최고고요.
아,
이 포수를 보시는 그 선수분께서 이름 못하는데
어, 선출.
네, 김영조 선수, 네.
얼굴도 너무 잘생기고요.
어,
사실 이 포수는 엄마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야구에서.
어, 어.
맞습니다.
엄마 역할을 너무 잘해.
안방마님이죠, 안방마님.
예, 그리고 지금
네.
어.
저분이 지금 완투를 지금 하고 있죠.
네네.
아,
근데 일반인 야구 선수가 저렇게 구질을 지금까지도 유지하고 있다는 게, 예,
아, 이치승 선수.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아, 네, 네, 너무 좋아요.
진짜.
네. 아까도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너무 공이 좋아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세컨을 보는 그 지금 선수가 성함이 잘 모르겠는데 그 위치 선정이 굉장하고요.
네.
내야진의 어떤 협력 플레이 기가 막힙니다.
오.
네.
예. 그리고 이제 외야 자체적으로 이 협력하는 이 컨트롤 상태가 야구 선수 못지않은 그 조직이 갖춰져 있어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 연습을 제가 비법을 한번 여쭤봤는데 동계훈련을 꼬박꼬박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네. 그렇죠. 역시 훈련은 배신하지 않고요.
맞습니다. 네.
예, 이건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연습하는 자만이 이 땀은 배신하지 않는다.
음,
아, 역시 스포츠맨 다우신 말씀이십니다, 진짜.
아, 이거 뭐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우리 선수들도 열심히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 8월 달에 의정부시청 감독으로 부임하면서요.
어, 어,
아,
우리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데 우리 선수들한테도 오늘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절대 땀은 배신하지 않으니까 우리 같이 꿈을 하나가 돼서 만들어 가자.
음,
예, 희생과 열정,
음.
맞아, 맞아요.
예, 이런 거를 해서 만들어 가야 되는데 연예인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볼 때는 지금 여기 모인 그 야구 선수들이 연예인이 아니고 야구 선수들 같아요.
그니까
그러니까요. 오늘은
그렇죠.
열정이
예.
정말 수준이 아, 엄청납니다. 경기력이 아, 대단했습니다, 진짜.
그래서 지금 사실 있잖아요. 이런 게 있어요. 또 이제 경기를 하면서 이구 지기는 것보다는 거기에 그 보이지 않는
네네.
<clears throat>
기 대단해요.
음,
네.
예, 예를 들어서 이 스트라이크와 볼의 그 조금 미묘한 차이에 들어오게 되면 막 그 심판 뭐야 뭐 이렇게
그,
네네네.
하는데
맞아요.
아, 그죠.
민감하죠.
사실 또 심판은 또 우리가 100% 또 인정을 하고
네.
신뢰해야 되는
신뢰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신뢰하죠.
그래서 어떤 신사적인 어떤 우리가 예의도 갖춰야 되고
네. 네.
음,
네네.
또 그렇지만 또 거기에는 또 열정 있고 막 이기고 싶은 승부욕이 발동되기 때문에 요것도 컨트롤 잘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승부도 있고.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예, 참 이 인생이 담겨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야구에 미쳤습니다 지금 다들.
사실, 어, 보면서 오늘 경기는 조금 그러면 좀 풀리시는 거나 이제 조금 만족스러운 편이세요?
예. 예.
오늘 경기 좀 나쁘지 않나요?
절대로 예상하지 않았던 일들이 생겨나고요. 제가 지금 2년 전에 이 대회에서 제가 그 3런 홈런을 쳤던 기억이 나는데요. 약 2년 만에 다시 그 자중간을 넘어가는 홈런을 쳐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그 스트레스가 한 방에 팍 날아가는 것 같은데 또 우리 팀에 조금이 도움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마음이 또 이렇게 좀
네. 그렇죠. 그 기분, 야.
음,
기쁘고요.
예, 정말 중요한 득점이었습니다.
예, 그렇기
네.
진짜 중요하죠.
때문에 예, 지금 그 어떻게 경기가 또 뒤집힐지는 몰라요. 예, 끝까지 봐야 됩니다.
또 모르죠.
예.
아까 저기 여기 시청자분이 한 분 질문을 아까 올렸었는데 넘어갔는데 응원하시는 프로팀 혹시 있으세요?
네네. 전 원년 두산 팬입니다.
아, 두산 팬이시구나.
예,
네.
원년이세요?
예, 그래서 제가 박철순 선배님도 굉장히 그 불사조 아닙니까?
음.
그 아주 투혼의 그 대명사죠.
음, 네.
그분도 굉장히 팬이었다가 작년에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오, 진짜요?
막 가슴이 떨리고,
<gasps> 어, 맞아.
아, 그렇죠. 팬 입장에서는.
아, 근데 저는 오비베어스죠. 그때 당시.
그렇죠, 그렇죠. 네.
김무열, 윤동열, 신경식, 유지원 이 선수로 이루어지는 어떤 이런 조합이 또 원년에 또 우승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어.
그래서 어린이 회원이었는데,
오, 오비베스 어린이회원. 그 뭐 준다면서요, 이렇게 하면.
아, 예. 아, 5,000원 회원인데 한 2만 원어치에 또 선물을
뭐 주잖아요, 이렇게.
그 당시에는 5천 원도
응,
주셔가지고.
비쌌는데.
그렇죠. 그리고 그 선수들이 그렇게 담겨있는 딱지 같은 거에 그 사진 모으는 거.
응.
맞아요. 예.
어.
아, 이거 뭐, 오, 또 큽니다.
어우, 잘 쳤다.
이거 또 커요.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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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잘 잡았다.
아이고, 놓쳤어, 놓쳤어.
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 잡을 놓쳤어요. 중간을 뚫었는데, 아, 조금 집중력이 폴라베스 팀이 조금 집중력이 떨어지네요. 예.
아, 오늘.
예, 저 승재 선수가 사실 그 얼굴도 곱상하고요. 가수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운동신경이 뛰어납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백승재 선수를 되게 많이 언급을 했는데 중학교 선수 출신인가요?
예. 네네. 그렇죠. 예.
아, 맞구나. 네, 맞습니다.
예.
네.
중학교 때까지 했는데 그거는 뭐 표명 이게 증명된 바가 없어서 그냥 예. 저도 그냥 예.
네네네네.
증명된 바.
중년
<laughs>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올그라운드라고 해야 되나?
너무 잘해요. 네.
다 하시는 것 같아요. 포수, 아, 올라운드?
올라운드.
올라운드 예, 플레이어인데 포수, 투수, 좌익수, 퍼스트, 세컨, 서드, 외야수까지 섭렵을 하고 있어요.
죄송해요. 네. 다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의 모든 그 운영 상태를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걸 저기 구력이 얼마나 되시는지.
네네. 저 야구 구력이요.
네, 네네.
제가 사실은 국가대표 챔피언스 베이스볼 팀이라고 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그 팀. 네.
국가대표 선수 출신들로 이루어진, 근데 제가 거기 단장을 맡고 있고요.
네네네. 아, 예.
오!
그 부단장은 우리 황영조 마라토너.
네.
예.
네네네.
그 다음에 또 부단장이 있는데 그 체조 영철 선수.
네네네.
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4대째 단장을 맡고 있는데 2006년도에 팀이 창단돼서 예, 지금까지 줄곧 좀 하고 있는데 거의 한 10년 정도가 넘었네요.
음. 10년 넘으셨네요. 아우, 그러면 구력이
예.
아.
상당하시네요. 네.
아, 근데도 항상 이게 할 때마다 새롭고요. 막 설레요. 야구하기 나오게 되면 막 설레이고, 아, 밥도 안 맥혀. 잠도 안 오고.
지금 이거 사담인데 제가 몇 년 전에 그 부천에서 그 봉사 관련된 야구 제가 개콘팀 소속이거든요.
예. 예. 네. 네네네. 예. 오, 그러시구나. 예, 어쩐지, 예.
네, 그래가지고 그때 교차해서 뵀는데 인사를 못 드렸어요. 그때 영웅철 선수는 제가 뵀는데, 네, 예, 네, 그래서 네네네, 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 그러셨구나. 사실 우리 소아암 환자 돕기 자선 행사가 매년마다 열리거든요. 부천에서.
어.
굉장히 아주 뜻이 있고 의미가 있어서 우리 이제 개콘팀과 저희 그 챔피언스 베이스볼 클럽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시간을 좀 내서 항상 하는데 그네들에게 좀 큰 기쁨을 조금은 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
음.
예.
경기가 끝났습니다. 말씀드리는
되게
아, 끝났네요.
순간에. 네네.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가 끝났네요.
예, 마무리가 됐네요.
네, 시간, 네.
하여튼 뭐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니,
밤에
다음번에도 또, 아니,
다음에 또
또 예,
아직 못 나온 얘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뭐 해주시면 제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도.
감사하고요. 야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평창올림픽도요. 예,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